써니상과 <laughs> 비비큐 쇼!
다니엘상의 비비큐 아노쇼. 비비큐 쇼 です. はい.
아, 비비큐 쇼 です.
はい, 皆さん.
저는 저는 일본 사람들이 저를 다니엘상 이렇게 불러요.
<laughs> 아, 다니엘상.
뭐 뭐라고 부릅니까?
저는 회사 이름이랑 똑같아요. 소니.
소니, 아 소니, 아 맞아 맞아, 소니.
<laughs> 소니상.
엉덩이가 엉덩이가 작고 이쁜 어, 나 같은 여자 할 때 그 소니.
온도니가 영보 화이팅.
예, 소니상.
<laughs> 네, 소니상 です.
음, そうそうですね.소니. 아, 아 그러니까 소니구나.
そうですね. 예. 아, 진짜 제가 예전에 <laughs> 그러니까 일본은 그 자국민의 발음이 이제 영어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독특한 또 다른 발음으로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들도 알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그건 뭐 일종의 특성이니까. 아, 근데 드라마를 보는데 그때 아주 아주 유명한 일본 드라마였어요. 꽃보다 남자라는 드라마였는데 거기서 여주인공이 스피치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영어로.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 우리 패밀리는 이제 mother, father, brother 이렇게 얘기하던데 mother, father, brother.
맞아, 맞아, 브라자. <laughs>
그래서 대단히 あのそうですね.
아니야, 근, 아니야, 근데, 근, 아니, 근데 웃길 것도 없는 게 뭐냐면은 사실은, 사실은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보다 영어 발음이 좀 낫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게 사실인 것 같고요.
<laughs> 좀 다르다라는. 어, 뭐, 뭐. 예.
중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보다 영어 발음이 훨씬 낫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 원어민 입장에서 볼 때는 마크도날드나 맥도날드나 마이땅라 이거하고 똑같아.
어, 그렇지 않나요? 예, 중국 사람 잘하잖아요. 다 똑같아?
그게 뭐, 뭐 똑같아.
왜 미국 사람 입장에서 얘기하지?
아, 아, 영어니까.
다니엘상.
아니에요. 이건 트럼프 입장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진짜 죄송한데 눈 같은 데는 좀 트럼프 닮았어. <laughs> 눈 같은 데는 좀 외국인 눈이에요.
그거를 제가 조, 좋아해야 되나?
약간 아니 다니엘상은 눈이 외국 눈이에요.
모르겠다. 음. 당신은 적이 있나요? 이게 오늘 질문이 되겠습니다.
오늘 다니엘상 적은 접니다.
네. 아, 언제나 언제나 그랬지 뭐. 적, 적이 있나요?
<laughs> 당신은 적이 있나요?
음.
굉장히 이건 진짜 돌직구인데 빡 던지는 돌직구 질문.
음. 음.
적이 전 있습니다.
음. 저도 적은 있어요. 음.
이런 거지. 라이벌처럼 저의 적은 접니다. 뭐 이렇게 포장하고 싶은데
저의 적은 저고요. 어, 저기 과외는 한 적 없고 예습 복습만 철저히 했고 학교 수입에 충, 예, 충실, 충실했습니다.
교과서가 가장 쉬웠어요.
교과서 가장 쉬웠죠. 네, 네.
<laughs> 저의 적은 저, 적입니다.
어.
어, 그 말도 맞겠지만 적이 없겠어요? 적이 다 있지 않나요? 적을 만들지 않니, 않기 위해서 살다 보면 또 어느 순간 하도 네 멋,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삶이 또 되기도 하고.
음. 언제나 우리가 기승전결의 그 미괄식 그냥 끝에 가서 결론을 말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오늘은 그냥 오픈할게요, 제가.
음. 오케이.
음, 너의 적은 누구냐 하면 너의 적은 딴, 딴 게 적이 아니고 인간을 적으로 삼아 봐야 인생이 고달프고 너의 적은 어, 그러니까 없는 건 아니고 너의 적이 누구여야 하느냐, 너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음. 나 이 말 진짜 무서워.
음, 근데 아, 그죠, 그죠.
너무 무서워.
무섭죠. 그 왜냐하면 이 말씀에 굉장히 감각적 언어가 많이 나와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두루 다니면데 이게 원래 원래 어, 삼킨다, 우는 사자.
난 삼킨다. 어. 우는 사자, 사자 어떻게 울어요?
이렇게 우는데 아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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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단열상. <laughs>
그 어, 제가 이, 이 말이 실감이 평생 처음으로 딱 난 적이 있었어요. 언제냐면은 어릴 때부터 동물원 가는 거 좋아했는데 동물원 가면 보통 코끼리라든지 사자, 곰이라든지 크고 위험한 동물들은 중간에 이, 이 있잖아요.
음.
이거 뭐라 하죠? 이거 또랑이 아니고 뭐죠? 이거 이렇게 있잖아. 이거 중간에 이거 있어서 엉덩이 멀찍이서 보잖아요.
뭐 웅덩이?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위협이 느껴지진 않아요. 일부러 상상은 해보죠. 사자 옆에 가면, 호랑이 옆에 가면 무섭겠다. 근데 제가 지방에 어떤 좀 작은 동물을 한번 갔는데 거기 그 이렇게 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있는데 사, 호랑이가 들어왔는데 그 호랑이하고 사람이 요, 요만큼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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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못하면은 손 물리고 그런 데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 호랑이가 이렇게 가까이 와서 있는데 얼굴이 이만해요.
음.
얼굴이. 얼굴이 이만한데 여기 있는 거예요.
에이, 아무리 그래도 너무 뻥치신다.
여기. 아니야. 호,
호랑이를 그래도 이만해.
아니 호랑이 얼굴 봐. 진짜 가까이 가서 못 봤잖아.
이만하지.
이만해요. 이만해. 내 얼굴은 유도 아니야.
<laughs>
근데 호랑이가 입을 열면 사자도 그렇고 사이즈가 입을 열면 사람 머리 들어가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근데 그 호랑이가 거기 오래 있어서 익숙해진 주민 호랑이가 아니고 최근에 들어오신 호랑이에요.
그건. 음. 아, 센 분이군.
시베, 시베리아에서 최근에 들어오신 호랑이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사람이 오니까 아직 긴장, 새로운 환경이라서 걔가 으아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는데 이 음역, 음역 주파수대가 사람이 여기서 여기까지면 얘 이거 특수효과 좀 해주면 제, 제가 <laughs> 아니 소리로 특수효과 제가
시베리아 호랑이. 뭘 이게 뭐라고 특수 효과를 해달라고 그래 이게. 제작비도 없는데 자꾸.
오금이 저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 이게 숲속에서 만나면 도망 못 갈 것 같아요.
아, 진짜 쉬할 것 같아.
예, 그, 예, 그거를 그거를 영어로 오늘 지금 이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예, 정말 지릴 것 같아.
그 사자가 이걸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가 나오는 거야. 그다음에 뭐 로어 그래, 로어.
뭐예요? Roar, roar,
예, 이 정말 그 사자 울음 같잖아요.
roar, roar.
roar, Roar.
참 나도 참 진짜 열심히 산다.
일단 여기 단어 어, 열심히 그렇지, 열심히 살아야지.
<laughs>
단어부터 공부하고 들어갈게요. Roar고요. 그다음에 사자가 roar 하는데 여기 지금 무슨 말이 나왔냐면 사자가 두루 다니며라고 지금 번역이 돼 있는데 두루 다닌다는 말은 굉장히 어, 순해요.
음.
사자가 이렇게 두루 다녀.
그거 아니야? 걸신 들린 것처럼 막 먹이를 찾아 헤매는 산기슭을 헤매는 호랑이 막 이렇게 사자.
아, 아 맞아 맞아. 근데 근데 보세요.
킬리만자로의 표범.
보세요. 어, 로밍 서비스라고 알죠?
예, 로밍, 로밍, 로밍.
Roam, roam. 이 roam은 두루 다니긴 두루 다니는데 사자가 아니고 다른 동물의 두루 다님이에요. 어떤 동물이냐? 초식 동물의 두루 다님이 어, 여기서 먹고 또 가가지고 또 여기서 먹고 저기 가가지고 여기서 먹고 이게 이제 로밍이고요.
고라니 같이.
평화롭죠.
Roam, roam, roaming.
평화롭고 그다음 어, 지금 여기 나오는 두루 다니는 건 뭐냐면은 이거는 그 predator, 그러니까 그 그 뭐, 우리말로 뭐죠?
아, Alien and Predator.
어, predator 우리말로 뭐죠? 저기 갑자기 한국말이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진짜 육식 동물들 있잖아요.
음, 포식자, 포식자.
그 무서운 포식자, 포식자. 무서운 아, 한국말 한국말 참 못해서 아.
아, 할머니가 한국 분이신데.
<laughs> 포, 그 포식자들이 두루 다니는 거는 뭐라 그러냐면은 prowl이라고 그래요.
Prowl.
Prowl. 그럼 보세요.
음.
초식 동물이 두루 다니는 폼을 보세요.
Roam, roam, roaming, roaming.
이렇게 영영영영영. 그다음 육식 동물이 먹으려고 할 때 폼은 뭐죠?
Prowl.
그건 덤빌 때 폼이고요. 그러니까 저 먹이를 찾을 때, 이 질문 잘못했어. 먹이를 찾을 때. 아, 그렇게 안 찾아. 동물의 왕국 보시 <laughs> 저기 육식동 아니 가르쳐 줄게.
에이, 안 해. 뭐, 뭐.
그렇지. 육식 동물은 뭐냐면 어떻게 찾냐면 먹이를 찾을 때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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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찾아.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숨어서 찾거든요.
쪼고 있는 거.
그 진짜 무서운 거지.
음. 맞아. 예전에 봤어.
티가 안 나요. 아, 예, 예.
동물 프로에서. 쪼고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어디 어디 있나 이렇게 예, 어디 있나 예, 그렇죠.
재규어 이런 애들은 쪼다가
쪼죠. 이게 이제 prowl이고요.
확 튀어나가더라.
예, 그 다음에 prowl 한 상, 어, 그 튀어나가기 직전에 한 단계가 더 있는데 prowl 이렇게 하고 있다가 발견했죠?
Prowl, prowl. Prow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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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wl.
Prowl, prowl, prowl 하고 있다가 발견했죠? 그러면 저 이렇게 살살 가잖아요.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뭐야?
이거 알아요, 이미 이 단어. Stalk라고 그래요. Stalk.
아, 스토킹.
스토킹이 이거예요. 스토킹이 이거예요. 육식 동물이 잡아 먹으려고 そうでしょうね。
素晴らしいです。本当素晴らしい先生です。
ストーキングだ。これストーキストッキングストッキングじゃなくてストーキングストーキングストーキング 하잖아요.
そうですね。あのストッキング、そう、ストッキング、はい、ストッキング。はい、はい。
스토킹. 예, 이렇게 한다고.
음.
그래서 그 이게 단어 자체가 좀 더 무섭지. 한국말 성경보다 더 무섭지.
그러나, 어, 그렇네.
음.
어, 진짜 이렇게 오니까 확 온다.
그래서 앞에 뭐라 그러냐면 너의 적, your enemy.
Your enemy,
근데 동격, the devil, 악마.
devil.
너의 너의 적수인 악마가 어떻게
음, your enemy, the devil.
먹이 없나? Prowls.
Prowl.
그 다음에 prowls like a 뭐, 뭐 같은 prowls like a like a 뭐 같이 뭐 같이 그러냐면 어, roaring lion.
And prowls like an lion. Roaring lion. 으르렁거리는 사자.
이러는 lion처럼
어, 약간, 오, 오, 약간 주말의 명화 <laughs> 느낌이다.
<laughs> Lion처럼 지금 먹이를 찾아서 싹 댕긴다 이 말이죠.
이거 약간.
음.
음,
자, 근데 근데 뭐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서 찾아 어떻게 하면서 그러고 있냐면 looking for, 찾아서 찾아서 someone 누군가를 어, 뭐 할 누군가냐 하면 devour.
음, 음. 누군가를 찾았어요. Devour.
Devour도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뒤에서 덮친다는 거.
아니요, 아니요. 무슨 무슨 말이냐면 먹다가 뭐예요?
먹다가 eat.
Eat죠. 음. 그러면 사람은 이렇게 먹고요.
음.
닭은 어떻게 먹어요?
쪼아서 먹죠.
짜서 먹죠.
네.
그다음에 소는요?
소?
어.
씹어서 먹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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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씹어서 먹죠. 예. 근데 그 저기 그거 혹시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그 쥐라기 공원께서 가 사람 습격할 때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네. 먹는 거. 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한꺼번에 통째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턱, 턱, 턱 넣는 거. 보아뱀이 코끼리 삼키듯이.
그거를 devour, devour라 그래요.
Devour. 아, devour.
음, 안 씹고 삼키는 <laughs> 거예요.
아, devour. 이게 컥, 컥, 컥 끝내는 거.
아, 아, devour. 아, 그게 그게 devour.
오, 우리 몸통이 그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끔찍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얼마나 막 이렇게 피부에 와 닿는 무시무시한 단어가 지금 세 개 나온 거잖아요.
Devour.
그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하나하나 이렇게 해볼게요.
음.
자, 네 적, 그 악마가 이렇게 없나?
Your enemy, the devil, prowls like, prowls around
Prowls, 예, 어, 어, prowls around, 돌아다니, prowls around, 뭐처럼 돌아다니냐면은
like roaring lion,
roaring lion, 예, 그죠? 예, 뭐 하면서 looking for는 looking for는 이렇게 찾아다니는 거를 looking for라고 그러죠.
looking for
Looking for someone, 뭐 할 사람은요?
someone to devour.
Devour.
음.
잡히면 아, 바비큐 유치원, 바비큐 유치원 동화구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웃긴 게 오늘 <laughs> 진짜 끝나고 여러분이 그거 느낄 것 같아요. 계속 오늘 뭐 했지? 문단열이 계속 와 이거 했어. <laughs> 정선이는 걔는 이것만 하고
아니야, 여기 지금 계속 지금 단어가 나가고 있잖아요.
뭐래도 좀 하자. 자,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니 이게 진짜 여러분 되게 웃긴 게 잘 외워져요. 이렇게 외워야지.
잘해주지. 그렇게 해야지.
Yeah. Your enemy, the devil, prowls around like a roaring lion
Your enemy, the devil, 악마가 around, around, like 뭐처럼 roaring lion.
Looking for someone to devour.
Looking for someone to devour.
우리 정말 열심히 산다.
아, 열심히 살죠.
진짜 열심히.
아, 열심히 전해야지 말씀을. 음.
근데 오늘 진짜 prowling, prowling around, 그리고 roaring, 그리고 roaming, 그죠?
음.
그 단어 그리고 아까 컥컥컥 devour 이건 절대로 안 잊어버리실 것 같아요.
Devour. 예. 근데 중요한 단어들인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지금 저, 저 prowls라든지 뭐 roar, roar 한다든지 아니면 devour 한다는 말이 조금 일차적으로 와닿는 말들이 어느 나라 말이나 일차적으로 와닿는 말이 있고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저는 굉장히 요새 소외감을 느껴요. 이거는 딱 피부에 닿는 일차적인 말은 아니에요. 다 왕따예요.
음.
이게, 이게 일차적인 말이지.
아, 그렇지, 그렇죠. 그게 언어죠, 사실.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다음에 내가 너를 파괴할 거야. 이건 이차적이에요. 그런데 박살내버릴 거야.
음.
이건 일차적이거든요.
그냥 확 뽀사버릴 거야, 이런.
아, 그렇지. 이게 일차적이거든요. 근데 어느 나라 말이든지 일차적인 말들은 언어적으로 원래 원시시대부터 그 민족이 가지고 있던 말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외국에서 문물이 수입되면서 우리나라는 한자 말로 축약해서 그걸 표현하고 영어에서는 라틴어 들어오고 그리스어 들어오고 뭐 불어 들어오고.
음.
근데 영어 같은 경우는 원래 앵글로색슨들이 가지고 있던 말들이 다 그런 감각적인 언어들이에요. 예.
아하.
근데 이 오늘 다 그런 거예요.
어.
의성어, 의태어 뭐 이런 거, 어, 그냥 동사 동사도 느껴지는 동사들 그런 것들이에요.
어. 있어 보인다.
어.
앵글로색슨 얘기하니 되게 있어 보인다.
음, 음. 아, 오늘은 영어 선생이에요.
앵글로색슨.
네.
외워놔야지.
네. 그래서 그래서 그 그런 말들을 하는 거를 보면 아, native speaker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런 말을 못 쓰고 어려운 단어만 계속 쓰고 있으면 아, 이 사람은 제삼국인인데 영어를 공부했구나 이렇게 알- 이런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옛날에 어, 소시적에 미국 사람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 여자친구 얘기를 하다가 She closed the door with strength and left 이렇게 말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녀는 힘을 주어 문을 닫고 나갔다. 그랬더니 이렇게 듣고 있다가 You mean she slammed the door? 이러더라고.
아.
그게 slam이 뭐냐면 slam dunk 할 때 slam 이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문을 꽝 닫고 우리말로는 문을 꽝 닫고 나갔다.
아. 그래서 진짜 대단하시다.
아.
With the strength and left 뭐 이런 게 우리는 그냥 close the door야.
그러니까 그거 그거는 이제 공 아, 공부로 어.
And out.
<laughs> I closed the door like this 이렇게 하겠지. 근데 이건 공부로 할 수 있는 영, 한 영어잖아. 근데 slam the door라는 말은 이거는 감각적으로 살아서 배우지 않으면 모르는.
음, 음.
그때 그게 제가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이런 것도 제가 했어요. I I found a cockroach and I killed it 그랬거든요.
음. 예.
그랬더니 아, 죽였다고 그랬더니 you mean crushed it?
바퀴벌레 찾아서 죽였다고요?
이게 벌레 이렇게 칵 해가지고 이렇게 물 터지는 걸 crush라고 그러거든.
아, 그것도 물 터진다는 표현은 또 어디서 배웠습니까?
<laughs> 평, 평생 뭐, 평생 뭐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박살났습니다.
네, 오미자차나 한잔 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crush 같은 것도 그러고 이게 굉장히 그 어 근데 이게 사실 외국 사람 그 native speaker들은 네 살, 다섯 살도 하는 말이에요.
아니 뭐, 예.
어릴 때 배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눈여겨 보셔야 돼요.
기죽지 마십시오.
그렇게 마십시오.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게 어, 어디 가면 확실히 배울 수 있냐면 미드 보실 때, 미드 보실 때 영어 자막 틀면은 거기 캡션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헐떡헐떡하면 panting 이렇게 나오고 어, 헐떡헐떡 panting.
아, 헐떡헐떡. 아, 너무 하신다.
어, 어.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일어 일어나 힘들어서 끄 이거는 grunting이라고 grunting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
아, grunting. 예. 아, 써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웁니다.
영어 자막 안 깜다.
안 감, 안, 안 감까?
<laughs> 한글 자막인데 영어 자막 왜 깜까?
안 감까? 하긴 뭐 한글 자막 읽기도 바, 바, 바쁩니다. 네.
근데 저희 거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일상에서 영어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예, 분명히 영어 자막 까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요. 예, 예. 이런 말 듣고도 영어 자막 안, 안 깜다.
<laughs>
음.
자, 오늘 그러면은 당신은 적이 있나요? 라는 데 대한 어, 저희 답변 성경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이네요.
말씀 그렇죠? 우리의 진정한 적은 the devil이고 the devil, the devil, the devil, devil. 예, 악마고 그 다음에 왜냐하면 the devil prowls around like a roaring lion looking for someone to devour.
네. 반지의 제왕 보는 것 같아, 혼자. 근데 진짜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를 적으로 삼고 아, 정말 싫어, 쟤만 없었으면 좋겠어. 근데 처음에는 쟤가 싫은 이유가 one, two, three로 나타나잖아요. 근데 나중엔 그것도 상관없이 쟤 자체만 보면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싫어지잖아요. 그게 우리의 대적 마귀인 것 같아요. 그 마음. 그래서 예전에 아주 뭐 유명한 말도 있잖아요. 괴물을 오래도록 들여다보고 있으면 본인이 괴물이 된다나 뭐라나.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아마도 그런 뭐 말을 좀 생각하면 좀 더 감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Your enemy, the devil, prowls around like a roaring lion looking for someone to devour.
오케이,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거밖에 기억 못한다. 뭐였지? <laughs>
Devour.